안녕하세요 여러분. 갓생 살기로 마음먹고 아침 여섯 시에 기상한 갓생 유튜버 씽푸입니다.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셔줬어요. 이거 근데 쉽지 않고 물배만 차는 느낌이라 계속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바로 운동 가려고 운동복을 입었는데요. 새벽이라 몸이 잘 안 움직여져가지고 옷 입는데 시간이 좀 많이 소모됐습니다. 마스크 챙겨서 바로 운동 가줄게요. 새벽 여섯 시여가지고 진짜 깜깜하죠? 누가 보면 저녁 여섯 시인 줄 알겠어요. 이 시간에 나오니까 근데 제 자신이 좀 멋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길 가다가 고양이도 봤어요. 새벽이라 헬스장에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요. 스트레칭 존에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눈바디도 찍어볼 수 있었습니다. 운동 끝나고 집에 왔는데요. 차 한 잔 내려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마리골드 차를 먹을 건데요. 깔끔한 맛이 좀 땡길 때는 마리골드 차 마시는 편입니다. 제가 씻고 나오면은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청소기를 꼭 밀어줘야 돼요. 이거는 자취 시작할 때 당근에서 산 무선 청소기인데 무선이어서 진짜 사용하기는 편한데 이게 세울 수가 없어가지고 항상 바닥에 눕혀놔야 돼요. 그래서 제 영상을 가끔 보면 바닥에 청소기가 누워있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laughs> 휴지통도 깔끔하게 갈아줬는데요. 책상 옆에 있는 휴지통이라 메모나 과자 쓰레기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 휴지통은 예전에 다이소에서 샀던 것 같은데 디자인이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청소기 다 밀고 휴지통도 갈아줬더니 커피포트 물이 다 끓어서 차를 우려줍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주면 차 향이 확 나는데요. 그 향을 맡으면 진짜 힐링되는 것 같아요. 뜨거운 차를 마시면 마음이 따뜻하게 안정되는 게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갓생을 살기 위해서 계획했던 아침 루틴, 저녁 루틴이 있잖아요. 아침 루틴 중에 하나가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차 마시고 큐 앤 에이 노트랑 일기랑 오늘 하루 계획 이렇게 세 가지를 작성해주는 거예요. 먼저 큐 앤 에이 노트부터 작성해줍니다. 큐 앤 에이 노트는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쓴 노트예요. 이미 한 권을 다 끝냈고 작년에 새로운 노트를 사서 지금 쓰고 있는데요. 일기 쓰기 귀찮은 분들은 정말 추천하는 노트입니다.
일기는 저녁에 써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저녁에 글씨를 쓰는 게 너무 귀찮고 잠이 깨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써주기로 했는데 아침에 써도 기억에 다 남고 감사한 일을 적으니까 하루가 알찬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할 일을 적으면서 또 오늘 하루에 어떻게 보낼지 목표해봤어요. 오늘은 동생 자취방에 놀러가는 날이라 동생들이랑 셋이 좋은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기 싫은 <laughs> 언어 공부를 먼저 끝내줍니다. 매일 까먹을까봐 일부러 책상 옆에 잘 보이는 곳에 놔두는데요. 언어 공부가 진짜 귀찮아요. <laughs> 이거를 꾸준히 하는 사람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도 여행 가서 영어로 멋지게 대화하고 싶어요. 점심은 양배추를 없애기 위해 또 양배추랑 고기를 볶아 먹습니다. 돼지고기 기름은 뭐를 볶아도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동생들이랑 저녁에 약속이 있으니까 탄수화물 없이 양배추랑 고기만 볶아서 먹을 겁니다. 제가 샐러드 소스 중에 오리엔탈 드레싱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거를 저번에 샀어가지고 이거 뿌려 먹을 겁니다. 오늘은 색다른 차림이에요. 짠! 어때요? 옷 잘 어울리나요? 맨날 잠옷이랑 추리닝만 입다가 오랜만에 블라우스를 꺼내 입었는데 색다른 느낌이죠? 동생 만나러 가는 거라 편하게 입어도 되는데 시내에 나가는 거라서 조금 꾸며봤습니다. 버스 시간이 좀 남아서 밀린 블로그 포스팅 좀 하고 동생 만나러 가려고요. 오늘 동생 자취 선물도 챙겼고 저희 집에 있는 것 중에 동생이 좋아할 만한 것들도 같이 챙겼어요. 제가 지금 돈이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뭔가 큰 자취 선물을 해줄 수가 없어요. 근데 오빠가 며칠 전에 동생 선물을 다이소에서 좀 사줘서 저의 부담을 덜어줬습니다. 제가 삼남매 중에 첫째이다 보니까 동생들을 챙겨줘야 한다는 마음이 항상 제 속에 있는데 지금은 돈이 없어서 그러질 못하니까 이럴 때 돈 없는 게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동생이 필요한 거 조금이라도 더 사주려고 다이소에 왔어요. 그 김에 제가 쓸 다이어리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다이어리 두 개 다 귀여워서 고민이 됐는데 동생이 골라줬어요. 토끼로 결정했습니다. 동생 자취 선물이랑 다이어리까지 구매해서 오늘 다이소 지출은 만 사천이백 원 썼습니다.
막내 동생이 아직 안 와가지고 둘째 동생이 기다릴 겸 카페 쿠폰 있다고 케이크랑 커피 사줬습니다.
어, 달아.
건배?
건배를 한다고?
케이크는 우유 생크림 딸기 케이크인데 딸기 크림이 약간 인공적이어서 저한테는 소스였습니다. 막내 동생은 지금 아빠랑 집에서 살고 있고 둘째 동생은 대학교가 교통편이 불편한 곳이라 학교 앞에서 혼자 자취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동생 자취하는 집에 가볼 겸 셋이 놀기로 한 날입니다. 꾸미고 나온 김에 셋이 인생 네컷을 찍기로 했어요. 동생이 내줬습니다. 어떤 동생이 내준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고맙다 동생아. <laughs> 동생들은 저에게 가장 친한 절친인데요. 저희는 셋이 엄청 친한 편입니다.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요. <laughs> 저희는 가족이다 보니까 숨길 것도 없고 제가 고민 상담을 하면 되게 잘 들어주는 편이어서 동생보다는 약간 오빠 같은 느낌도 있어요. 저에게는 동생들이 가장 든든한 친구이자 소중한 사람입니다. 제가 미래에 꼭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이유이기도 해요. 셋이 찍은 사진 두 장이 나왔는데 한 장은 잃어버렸습니다. 아쉽지만 핸드폰에 저장해 놨으니까 그렇게 보관하려고요. 동생 자취방은 시내에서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요. 고속버스가 있다고 해서 둘째 동생이 미리 예매를 해놨더라고요. 덕분에 공짜로 타고 동생 자취방에 갔습니다. 제 집보다는 두 배는 큰데 방 자체가 춥더라고요. 그래서 한기가 정말 많이 돌았습니다. 동생이 저녁 사준다면서 닭볶음탕을 시켜줬는데요. 라면 스프 맛이라서 맛있긴 했는데 닭 냄새가 조금 나가지고 또 먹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막내 동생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닭볶음탕이어가지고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근데 밥에 치즈를 올렸는데 군대에서 이렇게 먹었다고 하네요. 후식은 동생 집에 남아있는 빵이 있길래 먹었어요. 동생이 안 먹을 것 같다고 해서 남은 건 제가 다 싸왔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구매했던 스터디 플래너를 뜯어봤어요. 보니까 스티커를 붙여서 표지를 꾸미는 거더라고요. 사 개월 동안 쓸 수 있는 플래너여서 앞으로 잘 해보자는 마음으로 예쁘게 꾸며봤습니다. 공부 기록장이긴 한데 저한테는 시간 관리할 겸 하루 계획 노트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전에 까먹지 않고 영양제도 먹어주었답니다. 일 일차는 이렇게 동생들과 놀았음에도 동생들에게 많이 얻어먹어서 만 사천이백 원만 지출했어요. 이 일차도 아침 여섯 시 기상 성공했습니다. 진짜 너무 졸려요.
바로 운동을 가는데 아침 여섯 시는 진짜 깜깜해서 운동 가는 게 무서운 것 같아요. 근데 웃긴 건 운동 끝나고 밖을 나오면 진짜 환합니다. 해가 다 떠요. 그래서 같은 날 같은 길인데 한두 시간 차이가 이렇게 다르다니 <laughs> 너무 신기합니다. 집에 와서 차 마시고요. 오늘은 도라지차예요. 어제 산 플래너 쓸 생각에 설레는데요. 우선 큐 앤 에이 쓰고 어제 감사했던 일도 일기장에 적었어요. 동생이 사줬던 음식들 너무 고마웠고 동생들이 저의 인생 고민을 들어준 것도 고마웠고 하루가 정말 행복했어서 감사했습니다. 어렸을 때는 동생들이 많아가지고 시끌벅적했었는데 그렇게 함께 살았던 시절이 많이 소중했음을 이제야 느끼는 것 같아요. 점심은 라면이 너무 땡겨서 짜파게티를 끓였어요. 짜파게티만 먹으면 단백질이 아쉬우니까 단백질은 냉동실에 있던 우삼겹을 먹어줄 거예요. 짜파게티에 총각김치, 우삼겹 조합은 진짜 사랑입니다. 너무너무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어렸을 때는 라면을 싫어해가지고 왜 먹는지 이해를 못했거든요. 근데 크니까 입맛이 점점 불량해져가지고 라면을 먹는 순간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오늘은 취업센터 가는 날이라서 왕복으로 한 시간을 걸었어요. 햇살이 아주 따스한 날이었습니다. 저녁은 양배추 전자레인지에 대충 쪄서 삼겹살이랑 먹었어요. 오늘은 집에서만 끼니를 해결해가지고 무지출 성공한 하루였습니다. 동생들을 만나서 또 들었던 생각이 저에게 주변에 소중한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각자마다 힘든 일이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주위에 소중한 사람들 떠올리면서 좀 더 힘을 내봅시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해피!